나왔어!
왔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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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나 오늘 추워서 모자 쓰고 다녀. 어? 뭐야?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야가?
응. 이것도 입자.
여기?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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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쩝쩝쩝쩝쩝. 쩝쩝쩝쩝쩝. 어이, 혼자 차갑다.
하나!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출발!
출발, 출발, 고고.
출발!
아빠 맨날 이렇게 했잖아.
가자! 오늘은 퇴근박입니다. 하은이도 어린이집에서 바로 캠핑장으로 오고 엄마도 끝나자마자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지금 조금 늦었는데 빨리 가서 텐트 치고 밥 먹어야겠어요. 배고파요. 그럼 가겠습니다.
아빠, 나 에너지바 하나 줘.
에너지바?
응.
자, 하나 먹고 시작하자. 우리 배고프다.
맛있어요, 친구들. 엄마, 여기 왜? 배고파? 그럼 나눠 먹을까?
진짜?
어.
엄마 나눠줄 거야?
응, 나눠 먹어.
어디서 맛있는 냄새 알아요? 맛있는 냄새.
하은아,
아빠 괜찮아?
뜨거워.
괜찮은 거 맞아?
뭐야? <laughs> 글로 들어와.
아빠 이거 벗겨줘.
아, 벗겨졌어.
땀나.
따뜻하지? 손이 시려. <laughs> 장갑이 필요했네. 안녕하세요. 윤쓰패밀리캠핑입니다. 지금 텐트를 다 쳤는데 엄청 어두워졌어요. 밖이. 시간도 많이 지났고 배가 엄청 고픕니다. 바로 밥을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녁을 먹겠습니다. 고! 고!
오늘 저녁은 사왔습니다. 퇴근박이니만큼 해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동네에 유명한 닭볶음탕 집에서 닭볶음탕 사와서 먹을 겁니다. 그리고 수제비 떠가지고 맛있게 먹을게요. 그럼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아, 푸짐하다 야.
야, 맥주 몇 개 챙겨왔어?
두 개
잠깐만, 여보. 아우, 나 저 끓기 전에 한 잔 먹었대.
먹어?
너무 힘들어요.
퇴근박은 힘들죠?
뭐 얼었어, 아이스팩. 아이스팩 왜 얼었지?
하나, 아이스팩은 얼어있는 게 아이스팩이야.
그래.
<laughs> 아우, 여보. 밥을 안 하니까 너무 편하다.
<laughs> 이렇게 사와가지고 딱 끓여서 밥 먹으면 되니까 엄청 편하네 이렇게 또.
어?
엄마 아니 밥
우와,
아직 멀었다.
멀었어. 근데 냄새가 좋다 야.
한참 끓어야 되네.
저희 동네에서 유명한 닭볶음탕입니다. 맛있어요 근데 진짜. 저희도 자주 사다 먹습니다. 좀 더 닫아놔야 될 것 같아요. 와,
큰 건 없어.
잘한다 아니.
하은이가 엄마보다 잘하는 거 아니야? 하은이가 할머니한테 배웠지? 엄마는 수제비를 배운 적이 없어. <laughs>
맛 좀 한번 봐봐. 국물 맛 좀 한번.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야, 냄새도 맛있어 보이고 보기에도 맛있어 보인다 야.
굿이야. 완전 good이야.
아, 너무 배고파 그거 보니까. 밥 대펴올까? 알겠어.
이렇게
오, 진짜 맛있겠다 야.
진짜 맛있겠다, 아빠?
아, 냄새 죽여.
먹자.
약간 누른 냄새 난다. 맛있는 누른 냄새.
제대로 익었어.
완전.
근데
와, 닭다리는 그냥 둬.
김치찌개 닭다리야?
닭볶음탕이야.
입만 고급이 돼가지고 닭다리 안 주면 또 안 먹잖아.
매번 치킨을 먹거나 닭볶음탕 먹으면 닭다리 뜯어줬더니 입이 고급이 돼가지고 퍽퍽살 뜯어주면 이제 먹질 않아요.
하나, 둘, 셋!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너무 맛있어. 자기야, 오늘 메뉴 선택 좋았다. 그냥 맛있어서 좋은 게 아니라 해먹기도 편하고 넣고 끓이면 되니까 <laughs> 퇴근박하고 딱 먹기 좋은 음식이야. 자기야, 근데 왜 집에서 먹을 때보다 맛있지? 야, 이 수제비도 너무 잘 익었고 너무 맛있다.
아, 수제비가 진짜 맛있다.
이거 양념은 아무래도 마지막에 해야겠지?
너무 맛있어. 오늘의 닭도리탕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피로를 날리는 맛?
오.
<laughs>
<laughs> 아빠는 하나 퍽퍽살이 제일 맛있어.
응. 아.
퍽퍽살은 아빠가 다 먹을게.
응. 엄마 너무 맛있어.
이렇게 매운 거 잘 먹는 5살 보신 분 있어요?
없습니다. 우리 하은이 진짜 매운 거 잘 먹어.
언니 오빠 거기 김치 안 먹는 봤어.
<laughs> 김치 안 먹어?
우리 하은이는 김치 엄청 잘 먹는다. 그지?
응.
하은이 김치 잘 먹는 거 한번 보여줘?
친구들한테 보여줘.
그럴까? 자, 숟가락.
아,
대박 사건.
확실히 캠핑은 먹으러 오는 거야. 먹어야 이 스트레스도 풀리고, 응? 이렇게 술도 한잔 하고, 어? 이렇게 하려고 오는 것 같아. 사실 하은이 때문에 시작한 캠핑인데 우리가 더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야.
한이가 더 좋아해.
진짜? 됐어 그럼.
엄마 아빠만큼 좋아해.
엄마 아빠만큼 캠핑이 좋다고?
응.
하은이 캠핑 진짜 좋아하는구나.
엄마 아빠를 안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자기야, 불멍을 하러 가볼까요?
응? 그럴까요?
갑시다. 고!
나 입 좀 해봐. 나오나. 저쪽 옆으로. 안 나오는데?
하나, 둘, 셋.
부채 있으면 진작 좀 하지. <laughs>
방금 생각났어요.
그 삼시세끼에서 왜 이 부채로 붙인지 알겠다.
봐봐, 손이 붙이기 얼마나 센지.
우와, 잘한다. 저희 캠핑의 첫 번째이자 하은이의 첫 번째 협찬입니다. MLB 키즈에서 하은이한테 협찬을 해줘서 잠바랑 모자랑 해서 너무 따뜻하게 캠핑을 하고 있어요.
한번 보여드려, 나.
<laughs> 하은이도 마음에 들어요?
네.
야, 춥다 오늘.
잠바를 입으세요. <laughs>
잠바 입어야겠어.
옛날에는 이거 안 주고 있을 때 이렇게.
했어?
엄마 걸 잡어.
윷!
봤어? 엄마 개.
엄마 개 잡을 거야?
엄마 잡아, 잡아. 엄마 잡았어.
잡았어.
아, 어디 잠이?
도!
나는 갈 거야.
엄마의 유세 방해가 되는 거. 저리 치워. 어?
<laughs> 야, 엄마가 진짜 도 나왔다. 개네.
도.
야, 엄마가 진짜 도 나왔다. 개잖아. 뭐 도야? 개구만. 엄마가 도해 그냥. 야, 이 엄마 진짜 한이한테 이기겠다고 진짜. 야, 만들어주는 거지.
이야.
아,
엄마 이겼어?
엄마가 이겨버렸어.
엄마가 이겼어.
엄마가 한이 봐주지도 않고 이기려고 너무 열심히 해. 저희는 이제 잘 겁니다. 오늘 퇴근박을 하고 와서 캠핑을 했더니 시간이 좀 확실히 빠듯하네요. 그래가지고 정신없이 캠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자는 시간도 빨리 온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가 자야 하니까 오늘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잘 잘게요. 내일 아침에 시에 맛있게 먹고 텐트 잡고 집에 갔습니다.
일어나, 나, 일어나.
일어나. 우리 왜 이래?
머리 왜 이래? 잘 잤어요?
아침에 코 한 번 팠는데.
야! 아빠 깨워요.
일어나!
일어나요, 아버님. 일어나요. 일어나요. 9시입니다. 응? 기상하세요.
어제 11시도 안 돼서 자서 9시까지 잔 거야 또?
응.
10시간은 잤네 또.
와, 나 진짜 앞에 탁 트였다, 그지?
응?
앞에 완전 뻥 뚫렸어.
응.
하나,
응?
너 머리 너무 그지 산발이야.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시리얼 먹겠습니다.
먹어볼까요?
네! 먹자. 잘
먹자.
너무
먹겠습니다.
너무 편하다야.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침으로 아주 좋은 거야, 시리얼은. 여기 캠핑장이 인천에 있는 스톤 캠핑장인데 저희가 지금 텐트존에 있습니다. 근데 이 텐트존은 조금 다닥다닥 붙었어요. 근데 이 밑에 타프존하고 데크존이 있는데 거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view도 잘 보일 것 같고 넉넉히 자리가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그쪽으로 한번 와보고 싶네요.
어쩜 이렇게 귀엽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초코송이가
야, 통으로 아예 다 엎질렀어. <laughs> 없어, 없어. 라면 끓여 먹을까? 저기 마트 한번 가볼까?
마트 한번 가.
걔는 마트 간다 그러지.
그래, 뭐 먹을 거 있나 한번 가보자 하나.
하나, 우리 어디가 지금?
매점
매점 왜 가?
한입 엎어가지고 한 개 다 먹어서. 아침에 다시 먹어요.
왜 다시 먹어요?
뭔가 없어서요.
이제 세팅은 다 접었고 텐트만 접으면 됩니다. 이번 캠핑은 퇴근박 캠핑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퇴근하고 캠핑장에 오니까 캠핑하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재밌게 캠핑하고 갑니다. 그럼 이번 저희의 캠핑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